자, 시편 백십육 편 이제 어, 히브리 찬양이 나오는데요. 이제 원어 그대로 이렇게 어, 곡조를 붙여서 노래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옛날 옛날 곡조는 아니고요. 아, 지금 아마 현대 최근에 이 사람들이 예, 지었던 노래 같습니다. 자, 오늘 시편은 이제 감사 찬송인데요. 이제 오늘 말씀 가운데 에, 내가 받은 은혜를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제 중간에 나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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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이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음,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음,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음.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예, 오늘 저 표제는 없습니다. 뭐 이제 그 주석가들마다 뭐 누가 썼다 누가 썼다 하는데 다 표제가 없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음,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음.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자, 하나님께서 하신 일과 또 이 기도가 계속 나오네요.
내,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음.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음. 자, 이 사람을 못 믿는다. 그 말, 그 말을, 그 표현을 사람보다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하려고, 어, 모든 사람이 거짓말장. 어, 사실은 그 말 맞죠? 예, 예.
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 자, 이게 어떻게 보답한다고? 보답하는 방법이, 예, 이름 부르고, 어, 예,
여호와 이름을 부르 네. 모든 백성 앞에 서원하는 거.
서원, 어, 고백하는 거겠죠.
네. 네.
예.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자, 죽더라도 하나님이 보신다. 예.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음.
내가 여호와께서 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자, 이 여종의 아들 이러면, 이러니까 이게 이 이제 어, 시를 쓴 사람의 엄마가 굉장히 신실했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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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에, 뭐 누구야?
다윗, 다윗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다윗의 엄마가 별로, 예,
어, 그렇지. 내, 내 엄마는 나를 버렸다 이랬잖아, 다윗은.
예.
<laughs> 그치? 그, 그러니까 자, 십구 편 십구 절요. 예루살렘아, 네 가운데 곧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제 어, 사랑, 어, 사랑하는도다. 이 원어는요, 어, 원어는 이 사랑으로 나와요. 아, 내가, 내가 사랑합니다. 예, 왜냐, 내 음성을 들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 있습니다. 오늘 그, 그 노래, 예, 노래를 계속 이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네요.